짠! 이렇게 저는 포토북 하나랑 그리고 쥬얼케이스 하나랑 그리고 스마트 앨범 이거 서프 워터 게임기 버전 2개 시켰고요. 다님 공구를 탔기 때문에 공구 특전도 같이 와서 공구 특전부터 열어볼게요. 아, 이게 애플뮤직 공구 탄 거라서 애플뮤직 특전도 같이 왔네요. 뒤로 볼까요? 하나, 둘, 셋! 우시! 저는 예전부터 유우시가 진짜 많이 나왔는데 역시 유우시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다님 특전은 이렇게 귀여운 대빵만한 리쿠 왕 스티커랑 배지도 랜덤이었는데 이렇게 쿠쿠우즈 나왔고요. 배지는 쥬얼케이스 사면 주는 말랑 뭐였지? 말랑 키링인데요. 시온이가 나왔습니다. 대박! 배지는 랜덤으로 왔는데 시온이 버전이 왔네요. 대박! 오늘 처음 까는 거여서 떨립니다. 네, 팝팝 때랑 똑같은 케이스고요. 아마도 여기에 포카가 있네요. 포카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사쿠야! 대박! 시온이 버전에서 사쿠야가 나왔어. 이거 완전 시오빵즈의 축복이네. 이번 앨범 타이틀곡도 수록곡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하고 많이 들어주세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사쿠야가 뽑았고요. 시온이 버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컨셉이거든요. 약간 오즈의 마법사 느낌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다. 이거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디자인으로 뮤비를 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CD 디자인도 시온이가 이렇게 있어요. 너무 예쁘다. 네, 이번에는 이거 포토북 한번 열어볼게요. 포토북은 더 중요한 게 이렇게 초회 한정판 포카가 있잖아요. 포카가 이렇게 3장이 <laughs> 들어있고요. 하나씩 뒤집어 볼게요. 셋! 헐! 사쿠야 대박! 오늘 운이 너무 좋네요. 사쿠야. 리쿠! 리쿠 미라클 포카를 제가 뽑았습니다. 대박!
<gasps> 사쿠야. 오늘 뭐지 나? 제가 뽑고 싶었던, 제가 오늘 쇼케이스 당일이고 팝업도 하는 날이어서 많은 분들이 SNS에다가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사쿠야 포카를 바로 뽑았습니다. 대박. 다른 구성품도 어머나, 오늘 사쿠야의 날인가봐요. 사쿠야 뽑았고요. 이렇게 깜찍한 약간 팔레트 같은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예쁜 포스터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앞면에 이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 보이시나요? 예쁜 홀로그램 박이 있고요. 이번에는 저번에는 그냥 떡대봉 같은 형태였는데 이번에 스프링이어서 보기 너무 편하네요. 아, 이번 앨범 커버고요. 너무 예쁘다. 제가 이번 앨범 컨셉 포토들이 다 좋아서 진짜 기대 많이 했거든요. 너무 예쁘다. 진짜 료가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진짜 무슨 숲속 요정 같아. <gasps> 이런 포인트 너무 좋다. 이런 약간 무슨 진짜 필기한 듯한 포인트. 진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스타일입니다. 제이도 너무 잘 나왔다. 아, 약간 이런 폴라로이드 감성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그리고 이런 약간 과보정이라 그러나? 이런 보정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뻐. 맞아, 베이비 블루. 이거 뮤비 진짜 예쁘잖아요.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이거 이 꾸밈 스타일 너무 디자인 스타일 레이아웃이 진짜 완전 완네스. <laughs> 완네스에 완네스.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좋다. 아, 이거 완전 가족 같아. 너무 좋아. 약간 이런 디스토피아 감성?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이런 감성 진짜 좋아해요. 이 앨범이 진짜 저번 팝업 때도 그랬지만 약간 위시 느낌을 잘 살리는 것 같아서 이런 색연필 같은 요소도 정말 좋습니다. 아, 이런 꽃밥 너무 좋아. 이 리쿠 사진 너무 좋아요. 약간 너무 약간 뽀얗고 약간 숲의 요정 같아서 좋습니다. 아, 이런 키치한 무드 너무 사랑해요. 아, 이런 리쿠의 이런 모습들 너무 예쁩니다. 눈이 진짜 리쿠는 예쁜 것 같아요. 와, 여기 진짜 디자인 완전 좋다. 이런 약간 체크무늬 디자인 정말 예쁜데요? 이건 진짜 보여드리고 싶네요. 너무 예쁜 디자인입니다. 이미 다 보시겠지만 너무 예쁩니다. 단체 사진 너무 좋아. 아, 이것도 너무 좋다. 이 사진은 흑백 처리가 되는데 배경은 위시 멤버들만 약간 컬러로 나온 진짜 컬러의 상징적인 사진 같아요. 사쿠야, 진짜 사쿠야가 너무 좋아. 이 글씨도 약간 옛날 글라스 데코 <laughs> 생각나고, 아, 약간 너무 좋아. 이런 디스토피아 감성이라고 하나? 너무 좋습니다. 아, 좋은데? 아, 이런 헤드셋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 노래 진짜 좋거든요? 이 노래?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꾸민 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내가 이 노트 갖고 다니고 싶다. 너무 예쁜데요? 너무 좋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laughs> 다마고치즈 너무 귀여워. 특히 아, 이거 분필로 이렇게 해준 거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옷이 너무 예쁘게 나왔다. 옷이 옆태가 진짜 예쁘거든요? 이 노래도 되게 좋아요. 비디오 후드? 약간 힙합 감성이라서 되게 좋아요. 이거 꾸민 것도 되게 마음에 든다. 이번에 진짜 가사 디자인을 진짜 잘했다. 아, 이런 푸른푸른 하늘이랑 시온이 진짜 대박. 이 사진 진짜, 저 이 사진 진짜 좋아가지고 이거 지금 배경화면이거든요. <laughs> 홈 배경화면인데 이 사진 몇 주째 배경화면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사진이 진짜 너무 좋아요. 태양의 신 같아. 위츄다 위츄. 팬송 너무 좋아요. 콘서트 가서 부르면 좋겠지만 저는 안타깝게도 콘서트 티켓이 없어서 <laughs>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네요. 고양이 릴스. 아, 너무 귀여워. 구름도 고양이에요. 귀엽다. 여기 진짜 잘 꾸몄다. <laughs> 우시 고양이 귀여워. 저 이렇게 꾸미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앨범이. 아, 너무 잘 꾸몄다. 너무 예쁘다. CD 디자인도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서 진짜 마음에 드네요. 너무 예뻐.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간 거 보이세요? 진짜 예뻐요. 안 보이시려나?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쁜 컬러 포토북 잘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제일 기대했던 워터게임기 버전 열어볼게요. 짜란! 이렇게 안에 보시면 위츄가 서핑을 하고 있습니다. 서프보드가 이번 앨범인 것 같고요. FNC 앨범이고 간 스티커들도 줍니다. 너무 귀엽다. 대영이, 서프 로고, 리쿠, 료? 료인가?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요. 잘 분간이 잘 안되네요. 이거는 확실히 사쿠야인 것 같고, 네. 포카 뒤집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료, 귀여워. 귀여운 료가 나왔고요. 다음에 이렇게 쬐깐한 포토북도 있어요. 아, 이거 서프 컨셉 이미지들이네요. 아, 너무 귀엽다. 너무 쬐깐해. 아, 리쿠 너무 예뻐. 쬐깐해서 더 사랑스러운 앨범이네요. 아, 이 바다 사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쁜 조그만 포토북이랑 그리고 <laughs> 아주 쬐깐한 위츄 게임기인데요. 이렇게 별 다른 장치는 없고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고 다음에 뒤에는 NCT WISH라고 쓰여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넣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안 들어가네요. 근데 이렇게 둥실둥실 떠다니는 것만으로도 되게 귀엽고요. 책상에 이렇게 세워놓으면 귀엽겠어요. 하나, 둘, 셋. <gasps> 대박! 시온이 대박! 너무 뽑고 싶었던 시온이를 뽑았습니다. 워터게임기 버전에서는 료랑 시온이 뽑았습니다.
이거는 시오빵즈 이렇게 폴라로이드 주는 공구를 탄 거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시온이랑 사쿠야 예쁜 시오빵즈 폴라로이드를 얻었고요. 아, 너무 예쁘다. 하나, 둘, 셋. <gasps> 대박! 미라클 사쿠야. 아까도 사쿠야 뽑지 않았나요? 대박. 둘, 셋. <gasps> 시온이. 오늘 복권 사러 가야 되나? <laughs> 오늘 복권만 끝났는데. 대박. 시온이? <gasps> 리쿠. 대박. 제가 좋아하는 가족즈를 <laughs> 뽑았고요. 대박. 아까부터 너무 대박이네. 너무 쩐다. 이렇게 예쁜 가족즈. 그리고 폴라로이드는 유웃이 나왔고요. 아, 포스터 아까랑 다른 거 나왔어요. 대박. 아까랑 다른 예쁜 포스터가 나왔습니다. 얘도 다님한테 애플뮤직 특전 공구 탄 거고요. 귀여운 말랑 키링이 같이 들어있어요. 03번 리쿠. 링은 시온이랑 리쿠 이렇게 나왔고요. 미공포도 봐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리쿠. 아까도 리쿠 나오지 않았나요? 잠시만요. 아, 리쿠가 비슷한 무드로 찍어서 착각했네요. 왼쪽 게 앨범 포카고 오른쪽 게 미공포입니다. 쥬얼 케이스는 J 버전이 나왔고요. J 버전도 너무 예쁘다. 이렇게 깔끔하게. 하나, 둘, 셋. 료, 아, 너무 귀엽다. 료 이 착장 너무 귀엽던데 료 포카가 나왔고요. 시즈니 컬러 많이 사랑해줘. 컬러 사랑하는 김에 우리도 사랑해줘. 너무 귀여운 멘트예요. 아, 이게 원색깔로 나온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너무 예쁘다. 앨범 저는 이 착장이 진짜 좋았거든요. 어머! 제 입에 지켜. <laughs> 저는 이 착장이 진짜 좋았거든요. 너무 예뻐요. 이 하트 자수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쁘고 그냥 이 무드가 너무 예쁜데 조금 더 영상도 만들어줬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도 너무 예쁘다. 이거 이제 전시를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비밀스런 어딘가 너는 별을 숨겼어. 자연스레 나를 당겨 같이 짝짝해. 그래 It's our time 빛나자 부드럽게 투명한 빛 뒤로 무지개 같은 너 안아줘 뜨겁게. 시간은 너무 빨라. 햇살처럼 번져온 너의 컬러 색은 이 눈에 보다 반짝인 눈부시던 낮에 여전히 네가 없는 매일이 밤만 같아. 계속 늘 꿈꾸니까 숨었던 그림자가 너를 가려 그려진 선 너머로 쓸려가네. 여기 있어 난 네가 떠난 곳에 파도처럼 다시 날 나를 물어넣어.
짜자잔! 이번에 아이브가 새로운 앨범을 냈잖아요. 근데 새로운 앨범 중에서 이렇게 인형을 주는 앨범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사봤고요. 때마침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디자인이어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먼저 얘부터 열어볼게요. 아, 열기 전에 저는 이게 멤버들 캐릭터인 건 알지만 어떤 멤버인지는 자세히 모르긴 하거든요. 근데 그냥 캐릭터 외형만 봤을 때는 저는 이 오리랑 아니면 이 토끼? 이 두 개 중 하나가 갖고 싶긴 합니다. 아, 이렇게 이거는 플랫폼 형식 앨범이어서 앱스토어에서 앱을 깔아서 노래를 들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세상에 포카도 들었네요. 뒤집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귀엽다. 체리? 체리가 나왔어요. 어? 설마 이거 안에 거 체리일까요? 아, 이거는 포카가 아니라 라이센스 카드였어요. 체리고 진짜 포카는 여기 있어요. 어? 체리? 원영이가 나왔어요. 대박! 저 원영이도 진짜 좋아하는데 원영 양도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리릭북이 들어있네요. 저는 여기에 인형이 들어있나봐요. 열어볼까요? 세상에, 너무 갖고 싶었던 체리가 나왔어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날개 봐. 너무 귀여운데? 아, 저 얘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우와, 여기 이렇게 자물쇠처럼 참도 달려있고 제가 이거 진짜 달고 다니려고 몇 개 더 살 걸 그랬나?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이 날개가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 너무 귀여운 체리. 첫 번째에선 체리가 나왔고요. 먼저 라이센스 카드부터 볼게요. 체리! 어? 체리 중복이다. 그럼 포카도 원영이 들어있는 애도 체리예요. 아, 근데 전 좋아요. 왜냐면은 얘를 달고 다니면 약간 꼬질꼬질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는 소장용, 하나는 달고 다니는 용도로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언니도 이런 인형을 좋아해가지고 언니한테 하나 줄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운, 진짜 귀여운. 나중에 오프라인 가서도 팔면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아이브 앨범 깡 끝!